호르몬제는 짧게 이제 증상을 완화시킬 목적으로 드시는 거는 괜찮지만 장기적으로 복용하시는 건 위험할 수 있습니다. 일부의 호르몬제들은 이제 유방암을 유발할 수 있는 확률을 실제 올려줍니다. 호르몬제를 장기 복용했을 때 이제 많게는 유방암이 발생할 확률이 드시지 않은 분이랑 비교했을 때 이제 2.6배 정도 올라간다고 이제 알려져 있어요. 그 정도면 사실 굉장히 많이 올라가는 거거든요. 그뿐만 아니라 일부의 호르몬제들을 복용하게 되면 유방의 이제 밀도라고 하는데, 얘네들이 이제 촬영을 해보면 이제 밀도가 조금 올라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양성 종양도 이제 더 잘 생긴다는 결과도 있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당연히 유방암도 이제 같이 더 생길 확률이 올라가는 거겠죠. 그래서 이제 모든 유방외과의 유방암 수술하는 선생님들이 이제 하는 얘기가 있어요. 딱 똑같이 말씀드리면 어쩔 수 없으면 드셔야 되겠지만 장기적으로 드시는 건 좋지 않습니다. 다 그냥 이렇게 얘기하세요. 하지만 힘드신 분들이 어떻게 또 약을 그렇게 안 드실 수가 있겠어요.